현실적인 부업 추천합니다. 휴대폰으로 오늘 바로 10만 원씩 버세요. 네. 20살에 저는 부업을 도전했습니다. 그 당시 부업으로 월 100만 원 번다는 주부의 이야기를 들었죠. 지금 월 100만 원 하면 많은 수익은 아닙니다. 근데 10년도 훨씬 더 넘은 그 당시에도 월급에 비하면 또 그렇게 큰 것도 아니었습니다. 이 100만 원이요. 그럼에도 이 100만 원이라는 월 소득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지금 바로 월 100만 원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네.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렇게 현실적으로 벌 수 있는 돈이 아닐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요즘에 보면 월 1,000만 원 번다, 월 몇 천, 월 몇 억 번다, 이런 분들이 많은데 좀 말을 아끼겠습니다. 그냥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운동을 10년 넘게 열심히 해서 몸을 키운 사람들이 있겠죠. 그렇게 노력한 사람들이 노력도 하지 않고 그런 노력한 척 약 먹고 좀 몸 좋아 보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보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? 예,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 좀 조심스럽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러면은 궁금한 점이 좀 생기실 겁니다. 이 부업 하려면은 얼마가 필요하냐? 네, 이 부업은 돈이 안 듭니다. 오늘 바로 하시면 되고요. 다만 이 영상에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, 알림 설정 하시면 됩니다. 이거라도 <laughs> 하셔야죠, 그죠? 세상에 공짜가 없으니까요, 그죠? 예. 제가 앞에서 제가 하루 10만 원 벌라고 했잖아요. 근데 우리가 매일같이 일을 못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중간에 월 100만 원이라고 했고, 사실 실제로 월 100만 원이 아니라 그 이상 버시는 분들이 많고, 이거 충분히 하면은 하루에 10만 원도 충분히 벌 수 있는 부업입니다. 자, 우리가 요즘에 창업 아이템도 많고 한데 아무리 좋은 창업 아이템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좀 이해력이 좀 부족하면은 좀 시간을 좀 길게 잡아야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누누이 강조를 드리지만은 창업은 부업으로 좀 시작하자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직장 다니면서 혹은 내가 이런, 즉 오늘 알려드리는 이런 부업이라도 하면서 부업으로 창업을 좀 시작하자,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까지 좀 드려왔던 거예요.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 왜냐면은 우리가 학교에서 뭘까요? 구구단 외울 때 있잖아요. 우리가 언제까지 이거 할 거다 이거를 확신할 수가 있었나요? 본인 스스로도 몰랐잖아요. 예.
그거 가르치는 선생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? 본인도 아닌데 다른 사람의 그 구구단이라는 공식을 잘 아는 선생님 입장에서도 더 모른단 말이에요. 학생 본인은 오히려 더 쉬워요. 왜냐면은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은 되구나 이런 어림짐작이라도 할 수 있는데, 선생님은 이 학생이 열심히 할지도 모르고, 그리고 이 학생의 이해력을 잘 모르잖아요. 그리고 이해력이라든지 노력도 중요하지만 또 이 학생이 만약에 꽉 막힌 애예요. 만약에 선생님에 대한 말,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을 좀 거꾸로 막 청개구리라고 하죠. 예, 그런 학생이에요. 그러면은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 입장에서는 적어도 책임감 있는 선생님이라고 하면은 몇 개월 만에 된다 이거를 못하죠. 그렇지 않습니까? 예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자공방에서는 그런 걸 지금까지 말을 안 해왔던 거고, 다만 우리가 그 제대로 된 방법이기 때문에 이게 언제 잘 된다는 게 모른다 뿐이지, 끈기 있게 하면은 되잖아요. 그죠? 예. 그래서 좀 그 버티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부업으로 좀 하라고 말씀드렸던 거고, 그리고 내가 만약에 직장 구하기도 힘든 상황이다 라고 하면 이런 거라도 좀 하시자는 거예요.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영상 비슷한 거를 예전에도 올렸습니다. 근데 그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 있으실까봐 싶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제가 저희 누나 알려준다는 마음으로 제가 좀 현실적인 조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에 돈 번다는 것들, 부업들, 창업 아이템들 정말 많은데, 사실 좀 10년 넘게 사업한 제 입장에서 보면은 제가 그렇게 성공한 것도 아니지만, 또 경험치가 또 적지는 않습니다. 예, 그런 입장에서 보면은 절반 이상, 예, 검색해서 나오는 절반 이상의 그 부업 창업 아이템들, 이 좀 정상은 아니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나머지 그 괜찮은 것이라고 하는 것들 중에서도 좀 본인이 안 해보고 좀 말하는 것들이 좀 많아가지고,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안 되는 것들이 정말 정말 많아가지고, 부업을 못 찾아가지고 이 영상까지 보는 분들이 많지 않나, 좀 조심스럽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예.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건 좀 현실적인 부업이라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욕심을 좀 버리고, 욕심 버리고 현실적인 거를 추구를 하자. 예. 얼마까지? 한 월 300까지는, 월 300 미만 소득까지는 욕심 버리고 현실적인 좀 소득을 좀 추구를 하는 게 좀 좋다는 생각입니다. 네. 저의 진심을 좀 아셨으면 좀 좋겠습니다. 예, 제가 이게 좋은 영상 올리면서 괜히 욕먹으면 괜히 기분 나쁘잖아요, 제가. 예. 여러분들 기분 나쁜 것보다는 제가 기분 나쁘잖아요. 그죠? <laughs> 예. 괜히 노력했다가, 예, 요거 너무 좀 그렇잖아요. 예. 그래서 진심으로 좀 말씀드리는 거라는 거를 좀 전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, 다른 거에 좀 흔들리지 마시고, 예, 왜 안 흔들리겠어요? 한 2, 3천만 원, 벌기 전에는 좀 막 이거 돈 든다고 하면 저희 하고 막 저거 돈 든다고 하면 흔들리는 거, 저도 공감합니다. 네. 그렇지만 우리에게 실질적으로 득이 되는 것들은 오늘 이 알려드리는 이거다, 라고 좀 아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욕심 버리고 우리가 일단 지금 몸으로 때워야 됩니다. 그러니까 손품, 발품을 팔아야 된다는 거죠. 요즘에 보면 몇 분 만에 몇 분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부업이라고 하는데 그런 건 사실 없습니다. 예. 솔직히 좀 수준이 좀 있는 분들은 몇 분 만에 이렇게 할 수 있죠. 예. 근데 누구나 이게 가능하려고 하면은 그 몇 분 만에 못 합니다. 예, 차라리 몇 분 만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내가 1시간짜리 알바 시켜가지고, 몇 분 만에 몇십만 원 이렇게 버는 것 그거 시키겠어요. 저라면은 알바 10,000원짜리 써가지고 그게 정상이지 않나요? 왜 그걸 굳이, 네, 제가 말 아낄게요. 네, 그러니까 우리는 현실적으로 손품 발품 팔아가지고 돈을 벌어야 된다 이 말이죠. 자, 가장 추천드리는 게 있습니다. 오늘의 제가 알려드릴 부분, 심부름 알바가 있거든요. 예. 알바 천국이라든지 이런 알바몬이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예. 이런 거에서 심부름 알바라는 게 있습니다. 예. 그걸 구하시면 되고요. 이것보다 구하기 더 쉬운 거, 심부름 알바를 구하기 더 쉬운 게 요즘 시대에 나왔어요. 뭐냐면은 해주세요 이런 게 있습니다. 해주세요 어플이거든요. 예, 스마트폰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라고 하나요? 아무튼 거기 들어가지고 해주세요 검색하면은 이런 어플들이 뜹니다. 해주세요 뿐만 아니라 심부름 어플이라고 검색하면은 심부름 어플 이런 거 검색하면은 해주세요 말고도 많이 뜰 거예요. 그러면은 그거 보시고 가입하세요. 가입하시고 해주세요 기준으로 보면은 바로 해주세요 버튼이 있을 겁니다. 아, 해줄게요인가? 아무튼 거기 있어요. 그러면 들어가 보시면은 내 근방, 내 지금 그 휴대폰 위치를 그 기초로 해가지고, 아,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근방 15km부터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5km 내에 그 심부름을 내가 받을 건지 아니면 15km 내로 내가 심부름을 받을 건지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처음이잖아요, 여러분들은. 그래서 지금 한 푼 두 푼이 좀 귀하신 분들은 15km 그냥 최대로 하세요. 예, 일감 최대한 많게. 그냥 지하철이나 버스 몇 번 타면 되잖아요. 그죠? 예. 그래서 최대한 넓게, 반경을 넓게 해가지고 그러면은 일감이 많아진단 말이에요. 그럼 거기서 내가 원하는 그 일거리를 찾는 거죠. 예. 그래서 예를 들면 청소해주세요. 아니면 그 물건 좀 옮겨주세요. 이사 좀 도와주세요. 이런 것들. 예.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사 같은 거는 좀 노가다니까 좀 하지 마시고요. 그냥 그런 물건 좀 배달해주세요. 그런 것들 있잖아요. 예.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인형을 시켰는데 오늘 안에 바로 주고 싶은 그런 거다. 예, 근데 그런 걸 본인이 직접 못 가는 경우인데 알바를 써서라도 보내고 싶단 말이죠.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건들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거 물건 하나 옮겨주는데 2만 원, 3만 원 이렇게 주기도 한단 말이죠. 네. 그런 거 만약에 3만 원짜리 세 건이면 얼마입니까? 9만 원이죠? 예. 근데 3만 원짜리 뿐만 아니라 몇만 원, 10만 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좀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월에 300도 벌고 그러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거는 시급으로 친다기보다는 그 건당 으로 칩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집이 아니었구나. 그 사무실 청소를 좀 급하게 맡기느라 1시간? 1시간 잠깐 청소하는데 5만 원씩 주고 막 그랬어요. 막 더러운 청소도 아니었고 그냥 책 정리였거든요. 예.
얼마나 꿀이에요, 꿀. 꿀알바, 꿀내음이 솔솔 풍겨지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이런 그 심부름 알바를 하시면은 오늘 하루 10만 원도 벌 수 있고, 그 한 달로 치면은 솔직히 100만 원 못 벌면 그는 사실 노력을 안 한 겁니다. 이거 사실 이것도 최저 시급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예상 시간 대비 얼마 이하로는 절대 그 요청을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최저 임금 이상이 보장이 되어 있는 그런 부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현실적인 걸 먼저 하셔야 된단 말이죠. 내가 만약에 직장 좀 구하기 힘드시다라고 하면 이런 걸 하시고요. 직장 최대한 구할 수 있는 분들은 한 달에 100만, 200만 원 미만이라도 주는 월급 그 직장을 다니세요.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은 저도 한 달에 200만 원 이상 월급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. 예. 150만 원, 100 몇십만 원 그 월급 받으려고 욕 먹으면서, 예, 밤 11시까지 일해 가면서 그렇게 버텼습니다. 자르지 말라고 제가 밤 11시까지 먹고 살아보겠다고 밤 11시까지 했던 거예요. 원래는 한 6시까지 퇴근이었는데 그렇게까지 했던 거죠. 그러니까 저도 그랬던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그 뭐랄까요? 생업을 좀 기본 베이스로 깔고 좀 창업을 좀 도모해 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립니다. 제가 좀 답답한 부분이 뭐냐면은 제가 자수성가공부방 운영하면서 창업을 뭐 좀 뭔가 생활이 힘들어서 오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. 그래, 그런 분들은 사실 창업을 먼저 하시기보다는 이런 그 직장 그리고 알바를 먼저 구하신 다음에 좀 생활에 좀 그래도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도전하시는 게 창업입니다. 예, 창업은 사실 한 500 이상은 있어야 좀 할 수 있는 게 창업이거든요. 사실 그리고 그 1억 있어도 요즘에 할 게 없습니다. 창업으로. 예. 근데 자금이 여의치 않은 상태에서 그냥 전업으로 창업을 해버린다? 사실 빨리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빨리 잘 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그런 천재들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내가 그런 천재처럼 생각을 하면 안 되겠죠. 그죠? 예.
자기 객관화가 좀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. 예. 제가 앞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은 요즘에 부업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것들 중에 모두가 이렇게 돈 번다고 이렇게 무조건 번다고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책임감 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책임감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런 말을 못 하겠죠, 절대. 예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우리 다이어트 해가지고 3kg 빼는 거, 어렵죠. 어렵기는 어려운데 불가능한 건 아니잖아요. 근데 길 가는 아무나 붙잡아가지고 한 10명 붙잡아가지고 제가 3개월 안에 3kg 무조건 빼줄게요. 이게 됩니까? 예. 안 된다. 그 방법을 모르니까 우리가 하다못해 굶으면 3kg, 굶어서라도 3kg 뺄 수 있긴 하잖아요. 근데 그래도 우리가 책임감 가지는 상태에서 그렇게 자신 있게 말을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? 무조건이라고 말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? 그 사람이 말 안 들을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그 사람이 안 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어떻게 지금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그렇게 돈 벌 수 있다라고 해요? 예. 그거는 애시당초부터 안 되는 거니까 그렇게 말을 하는 거겠죠. 예. 그래서 그런 것들 말고 이렇게 좀 현실적인 것들부터 좀 시작하시는 게 맞고, 예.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은 좀 준비가 안 되신 분들, 그러니까 생활조차 안 되시는 분들은 창업을 좀 알아보시기보다는 먼저 이런 것들, 현실적인 것들부터 좀 챙겨 나가시는 게 좀 어떠실까? 가 아니라 그게 맞습니다. 예, 좀 정말 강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. 네, 아시겠죠? 예, 그리고 지금 내가 창업을 하고 있다. 그리고 혹은 좀 창업을 하고 있는데 약간 좀 조금 매출을 좀 내고 있긴 하다. 근데 한 달에 1,000만 원을 못 번다 라고 하면은 그래도 본업을 좀 하시는 게, 생업을 좀 따로 갖고 하시면서 부업으로 하시는 게 좀 좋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. 내가 사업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 달에도 이 정도 벌고 다음 달에도 이 정도 벌 수 있겠다는 그런 확신이 드는 그런 시점이 와요. 노력하시는 분들은. 예, 그때 돼서야 이제 생업을 따로 안 가지고 내가 그냥 창업을 전업으로 하는 거지. 예, 그러기 전에 전업으로 창업하는 거는 좀 자기 자신을 좀 너무 믿는 건 아닌가, 가 좀 자기 객관화가 좀 덜 된 건 아닌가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제가 21살 때 제가 그랬기 때문이에요. 제가 그래서 쌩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고생하지 마시라고 이거를 정말 누누이 말씀드려왔고 지금도 드리고 있는 겁니다. 예. 요즘에 뭐 유튜브만 보더라도 돈 번다는 뭐 그런 것들 많은데요. 그런 거에 휘둘리지 마시고 이게 정답입니다. 이거는 제 말 들으셔도 돼요. 예. 네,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누르시면 감사하겠고요. 정말 그 주변에 이런 창업을 좀 꿈꾸고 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영상을 공유를 해주세요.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. 근데 꽤나 많은 분들이, 한 90%의 분들이 이거를 모르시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고생을 많이 하는 거를 우리는 원치 않잖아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그 소중한 분들한테 공유를 해주세요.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한테. 네, 감사합니다.